원트.
레이즈 오십, 아 레이즈 사십, 레이즈 삼십.
끝.
나이스.
레이즈 여기 레이즈.
충전이 필요해.
우클릭 우클릭.
으사사사.
나이스. 아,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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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위, heaven heaven.
으악!
마지막 heaven, 마지막 heaven, last.
땅 땅.
내려왔다. 좋았어, nice.
아 근데 할만할지도 모름. 할만할 할만할 것 같아. 이겼다. 할만할지도 모름.
안녕하세요.
씨발. 아 근데 애초에 칼로 죽이면 게임 끝나 애초에. 아 그래서 일부러 안 승, 아, 안 죽인 거야.
아
지금.
예?
예? 아니.
아 잠깐만.
아니 스킬을
아, 아 서렌 서렌 서렌.
아
서렌 let's go. 어.
아니 이거 왜 이거 왜?
아 로프. 아 빨리 그 전자레인지에 빨리 머리 넣고 꿇어.
말라고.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쓱.
오.
쓱 쓱 쓱 쓱.
아니 왜 또?
나이스 로프. 야 우리 개 잘하는데? 어.
아, 근데 개가 없는데.
아.
개를 왜 안 서?
돈이 많은데 왜 스킬을 안 사? 총도 안 살 건데.
메인 잡아야 돼. Nice.
Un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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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der.
Under under last. 어 뭐야?
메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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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인.
뭐야 이거?
아 뭐야 뭐야 뭐야.
자 로포님.
혼자 영웅.
오케이.
아빠 샀어요. 야.
스킬 스킬 스킬
스킬도 샀어요.
스킬 다 사세요.
다 샀어요. 아니
로프 개 개 개 개 로프 개. 로프 개 개 개 개 개.
오케이. 개 개.
저지 저지 저지.
헤븐이다. 이름 헤븐이다.
어 막혔는데.
나이스.
할만하다 할만하다. 오케이.
야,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네.
클래식 장인이냐는데?
뒤지게 못 샀는데?
야 쟤네가 못하는 거 아니야?
어, 그런 거야.
왜 칠 대 삼이야 이게?
아니 이게 어떻게?
눈총 눈총 눈총!
이겼어. 와.
어, 저 나이스.
뭐하냐 쟤?
한 명 한 명 더 사라져.
요루 이십이 마이너스.
눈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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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총!
어, 잠깐만. 저, 아, 저, 잠깐만, 잠깐만. 어, 나이스.
오.
어, 어,
아니 잠깐만 이건 내가 훈수 들어 훈수를 둬야 좀 잘하는 것 같은데? 아 눈총 눈총!
어.
아 뭐하냐!
오.
오 뭐야 저거
야야야야. 야야 어떻게 어떻게. 야 뒤에 뒤에 주인 나왔다.
나이스 로마님.
아, 존나 짜증나 진짜. 아, 뭐야, 왜 또 혼자 남았어?
안돼.
야, 좆됐는데? 나이스 링?
천천히. 오. 와.
오, 오.
제발.
제발. 아니, 나잖아.
나이스.
나이스.
아니, 뭐 하는 거야 이게? 아니, 로퍼님을 왜 죽여?
아, 아, 아.
야, 허벅지 방금
아, 아, 웃겨서 책상 쳤네. 불알 때린 거.
고통, 고.
아, 잠깐, 잠깐, 수면, 수면서 해야 돼. 잠깐만. 아.
고환 어택.
응급처치, 응급처치.
아, 수면서 해야 돼 지금.
응급처치 해야 돼.
아니.
크랙. 오, 빰따.
아, 자, 이겨야 돼. 해줘.
오빠, 오빠. 예? 예?
뭐 하는 거지?
수비팀 승리.
어, 불알 더 아픈 것 같아 이거 먹으니까. 아.
아직도 어디가 혼자?
Oh my, oh my, oh my.
오마야 모신대로.
야, 비켜, 비켜!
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
몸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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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대라고, 몸대라고. 짜! 이 개새끼!
이겨.
로마.
아니 나 오, 아니 나 오멘 두 번째 판이야. 아니 오멘 어떻게 쓰는 거야? 왜 이렇게 어려워?
네 상대는 나.
아니 왜 연막이 들어져? <laughs> 아니 나 무슨 소리 개웃기네.
오이. 오이.
오.
오이.
아니.
네가 누군지.
아 빨리 빨리 여기 여기 와줘 여기 와줘 분이 제발 진짜 제발 제발.
가자, 가자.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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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자, 가자.
Let's go, okay.
야, 이게 새끼야.
I'm 개새끼.
어, 내 구슬 보호막. 내 콘돔.
I'm 개새끼 나타난다.
아이, 가라고.
오케이, 개스키 스완.
어, 개새끼.
아니 개새끼야.
오케이, 진짜. 어, 뭐야, 왜 스카이?
헤븐 봐주라고, 헤븐! 헤븐! 오십 반에
해, 뭐야, 헤븐. 오케이, 오케이. Heaven, heaven, nice.
I'm 개새끼.
Nice.
공격팀
아, 너무 쉬웠다.
예?
나이스.
어, 잠깐만.
발을 묶을게.
예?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느림 느림 빔.
요라 소다.
나이스.
어, 우리 팀 클래식 실력이 좀 느는디?
어디 한번 버텨보시지. 뭐야 얘?
아 놀랬잖아. 이 총 미친.
야, 이길 수가 없다. 이길 수가 없어. 우리 절대 우리 절대 이길 수 없어. 어떻게 이길라고? 어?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 thinking을 해봐. Thinking.
할 수 있습니다.
어? 내가 일 kill 칠 death인데 어떻게 이길라고?
이길 수 있습니다.
내가 팔 kill 오 death야.
아니 너는 신경하지 말고. 말렸더니 아 기분 개잡치네 진짜. 라이크 로퍼가 잡채를 해먹을 때.
오늘 이거
아 버려.
썰지? 나홀 쪽 나 달라고 했는데. 어, 나 우리 왜 있어?
그렇지.
상대들 어떻게 이길 건데? 나 지금 로덴모 로라냥 빙 있는데 어떻게 할 건데? 내가 제일 못 쓰는 게 요루긴 함. C랑 B랑 아주 그냥 뭐야.
아 죽었다 이거.
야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칼로 죽이면 안 된다고. 오케이 스펙트럼이다.
무조건 런인데?
이겼다.
이거 heaven, 아 heaven이란다. 뭐냐 저기.
지랄하지마 지랄하지마 지랄하지마.
오, 로마. 오, 로마.
어, 오그로 오그로 핑퐁 오그로 핑퐁.
야, 진짜, 오!
어, nice.
떨어진 거 아니야?
안, 안 떨어졌어.
요! 아니 씨. <laughs> 온다 온다. 야 이거 진짜 버뮤다 삼각지대로 가자 이거.
원.
What the fuck? 반대로 가는데? 이렇게 가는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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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뭐야 스프레이네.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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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준비해, 준비해! 예, 가지마.
야 부패 부패.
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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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우, 야.
아니요 오빠.
오케이 좋다. 이거 A로 가자. A로 가자 행 이거.
아니야 그냥 해.
설치, 설치, 설치.
아 설치해 그냥 설치해. 난 없어.
우와! 무조건 여기부터 해야 된다 이거. 절대 얘네 여기 몰라 이게. 야 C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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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T.
야, 세이지 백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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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지.
야 로프 CT 봐 로프 CT 봐.
오 씨. 와.
백사, 백사. 야, 잠깐. 나이스. 세이지 안 돼, 세이지 안 돼.
하나 더.
나이스.
나이스 어디?
짜!
나이스.
나이다.
어 좋은데?
좋아, 좋아.
할만한데?
A.
에이.
A다 A.
오, nice, nice. 잡아, 잡아.
진짜 A다.
짜! <laughs>
야!
아씨. 와, 야 올해 제일 못 샀어 지금 이거. 아 잠깐만.
와.
그래 스펙트럼이.
자, 오십, 오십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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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래, 아래, 아래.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진짜 맛있다.
잡아, 잡아, 둘 다, 둘 다, 둘 다.
나이스! 아, 오빠가 다 먹었어.
맛있다. 예. 아.
요요요.
오케이, 아,
야
아니야 아니야
너,
개빡게 만다
쫄지마 우리 쫄지마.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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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개빡게 만다. 아니 오딘 씨발 뭐야 이거.
야.
야 좆됐다 씨발 이거.
아니 이게 몇 명이야 와.
야 좆됐어 씨발.
오늘 아니죠.
우리 땅 돌렸는데? 아닌 거 아닐 수도 있어.
아니 또 돌려? 아 오케이 그럼
나만 볼게 나만 볼게.
삐설.
쬐고 있는 거 아니야?
여기 여기 있던데.
오야 바이스다 바이스. Moving moving.
나이스.
Oh my, oh my.
바이스 mid. 그냥 그냥 수로 밀자 수로 밀자. Nice
가자 가자.
어, nice, nice, nice 궁, nice 궁.
nice 태용.
야 떨어졌다 떨어졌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이 안 죽어 이 좀비야 얘?
해체해봐 해체해봐.
좀비.
제발 제발.
깠잖아.
바로 막아주고.
얘들아.
아니야 아니야 이겼어 이겼어.
스파가 어디?
예?
아!
예?
아!
예 예?
야!
야!
<laughs> 잠깐만 미안. 진짜 sorry 진짜 sorry.
이 최후의 한수가 없어졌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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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의 기회가 있어. 야 우리 갇혔는데?
아니,
야!
야, 몇
<laughs>
와, 오딘.
명이야?
개만 진짜.
야 어떻게 이기냐 이거 씨발.
네, 어떡해. 나 오른쪽 조심.
제발.
저기 좀, 좀, 좀.
야, 야, heaven, heaven, heaven. 둘.
이게.
야 씨발 이거 뭐야? 야 좆됐다. 야 얘네 다 자리 잡아 자리 잡았다 얘네. 할 수 있어?
아, 제발.
못해, 못해, 못해.
왼쪽 조심.
아!
야!
어, 어.
아, 진짜 오늘 씨. 그냥, 아.
아니, 클래식 상대로 오딘을 들어버리네.
자!
아이, 진짜로 오퍼레이터의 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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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아이고.
대형, 대형 왜 이래? 칠십팔, 까비.
텔 텔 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예?
아.
아니, 티피 살아. 내가 분신할게요.
사실 나임.
오케이. 분신 분신 연기 연기 연기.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이게 아니야?
이게 안 나와?
<laughs>
야, 에이,
야!
<laughs> 저 씨발 뭐야?
야, 딸핀데?
A, A, 오케이.
어디 어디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왼쪽, 왼쪽, 아니, <laughs> 궁 도먹을라 했는데.
A, 오케이, 오케이. 가는 중, 가는 중.
핑 까줄게.
아 뭐야 안 맞았어?
어디야?
왼쪽 왼쪽.
안녕하세요.
뭐야 얘는.
아, 아이스 진짜 짜증나네.
나이스.
인포 따드릴게요.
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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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Nice
아이스, 아이스 궁뱀, 아이스 궁뱀. 좋아.
아니, 아, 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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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Nice!
야!
와.
nice nice nice.
와, 닌자야, 나 닌자.
야, 핑 개지렸다. 뭔 소리야, 이게.
가자.
일 대일.
가자, 가자, 가자.
아니, 이씨.
나이스!
오!
에, 오, 가라, 에, 뭐야, 저거 왜 안 되나?
로버네 hello hello 스펠링.
저시요? H E L L O.
와.
짜!
오른쪽 있는데?
어?
<laughs>
이겼다, 이겼다.
요요요요요요요! 야, 궁 쓰면 이기긴 해, 궁 쓰면 이겨.
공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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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사.
오케이, 궁, 궁, 궁. Let's go.
가자, 가자.
Let's go.
확실한 거 봐라.
가자, 가자, 가자. 이따, 이따, 둘, 둘, 남았다. 둘, 셋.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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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지!
아, 예!
넌 나가 이씨.
야, 궁 써줄게, 궁 써줄게.
아직도 이, 뭐야, 이거. 아니, 불꽃 지속시간 왜 이렇게 길어?
H H H 오케이.
나이스.
이겼으면 됐어.
나이스.
육 대 오. 좋아. 서렌도 안 치고.
그래, 딱이야.
그리고 그리고
알리바이.
칠 대 오까지만 제발. 로봇이 뒤돌아봐. 보지마, 보지마, 보지마. 보지마.
하나 더, 하나 더. 야, 브림 백사.
왜?
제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왜?
완벽.
자, 하나, 둘, 자, 하나, 둘, 셋. 됐다, 됐다, 됐다.
아, 씨, 더러워.
좀만 야, 메인발.
해봐 해봐.
야, 딸피, 딸피. 저식 딸피야. 메인, 메인, 라스트 메인.
왜?
삥 갈게, 삥.
그래.
전부 다 타야겠다.
맞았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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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은데?
오케이, 오케이.
좋아.
<laughs> 소바 존나 웃기네 이 새끼.
나루토.
뭐하니?
나이스.
나이스.
그래.
야, 야, 할 수 있어. 진짜 할 수 있어.
진짜 할만하다. 진짜 할만하다.
진짜, 진짜, 진짜로.
진짜 할만해. 어. 아, 저 썰을 치면 진짜. 어.
죽여버려.
아,
썰에 치면 진짜 찾아가 볼라 그냥.
오, 존내 무서운데 요렇게네?
어? 찾아가서 뭐 할 거야?
어.
다 떼찌해버릴 거야 그냥 엉덩이 한 대씩 그냥.
예?
진짜. <laughs>
아니, 여덟 살 여자이면 어떡해?
아니. <laughs>
앞에 넘어주심, 오케이 주심.
야, 죽이자, 죽이자. 나이스. 지상 맞았어. 하나
야, 옆에 남에 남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더, 하나 더. 잡아야 돼.
나이스.
나이스. 한 명만 죽었어.
Heal heal heal. 예.
아, 더 있어 더 있어 저기.
야,
야, 여기로.
두 명 두 명.
어디?
설해야 돼 설. 설해야 된다고.
설해봐.
나 위치 알아. 얘네 내 위치 알아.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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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마 잡아야 돼.
아, 뭐야.
뺐어, 뺐어.
텔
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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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어.
됐어.
얘네 얘 몸 한 대 머리 한 대였던 것 같은데.
어, 뭐하는지 모르겠다.
그러면 진짜 딸핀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제발, 제발!
나이스.
로이, 할수 있어.
한 라운드 한 라운드 한 라운드.
진짜 한 판.
야, B 전진 나왔다.
어?
야,
야, 안테나 안테나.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가자, 가자, 그냥 가자, 그냥 가자.
가자 가자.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브리맨 맞았어. 브리맨 맞았어.
왜 가려줄게 가려줄게 여기.
사이트 없다. 헤븐, 헤븐 볼게. 클, 클, 클.
메인 몰라 메인 몰라.
탑 요루, 아, 탑 인버?
빨리 벽 쳐줘, 벽 쳐줘, 세이지 벽 쳐주라고! 이쪽,
너 어디 어디?
아니, 그냥 쳐.
이쪽, 이쪽, 이쪽!
벽 쳐.
어?
나이스.
어, 어, 나
보였는데?
야, 야, 스카이, 야, 스카이 크랙이다 이거.
아니 아니 몰라 몰라.
야야 백 백 백 백 백 백.
아야, 벽 보지 마.
네, 네.
여기 여기.
아, 로플 내미지 마 내미지 마.
아, 안 나가 안 나가.
모른다 모른다 모른다.
씨발.
보였는데?
오, 나이스.
나이스. 아, 제발.
저 이겼는데?
어, 이겼다.
끊으면 이겨.
나이스! <laughs>
아.
아, 이겼다 씨발. 와.
우와. 아니, 벽이 크랙이었다 이거.
와. 와.
아니 내가.